네, 2021년 KOICA 반부패 청렴 및 윤리경영 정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KOICA 윤리준법팀 연재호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한국의 반부패 청렴 정책에 대해 소개해드린 후 코이카의 반부패 청렴 정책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반부패 청렴 정책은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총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화면에 보이시는 이 내용들은 국민권익위원회의 업무 내용입니다. 왼쪽에 주요 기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국민권익위원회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권익위원회는 반부패 총괄기관이고요. 반부패 정책과 제도를 수립하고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렴 교육과 또 문화 확산을 통해서 부패 예방 기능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청렴 정책을 수행하는 기관으로서 국민권익위원회는 또한 공공기관의 청렴도 향상을 위한 그런 업무들도 하고 있는데요. 코이카를 포함한 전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매년 청렴도를 측정을 하고 있고, 부패 방지를 위한 시책을 잘 수행을 하고 있는지 그런 내용들도 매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탁금지법과 공직자 행동강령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금년도 반부패 청렴정책 중점 추진 과제가 있는데요. 권익위의 비전은 내년도에 우리나라가 청렴 선진국에 진입하는 것입니다. 권익위에서 말하는 청렴 선진국의 기준은 CPI는 부패 인식지수인데요. 이 부패 인식지수가 20위권 수준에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33위 정도로 아직은 좀 미흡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많이 개선이 되어 왔기 때문에 저희도 충분히 20위권 수준으로 진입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진 전략을 보면은 총 4개의 추진 전략이 있고요. 첫 번째는 반부패 공정개혁을 완성하는 것. 두 번째는 모든 부패 현안에 신속히 대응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청렴 인식 강화에 역량을 집중하는 것. 그리고 적극적 선제적 신고자 보호를 강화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러한 권익위의 반부패 청렴 정책은 코이카도 기본적으로 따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주요 법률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청탁금지법인데요. 청탁금지법은 이미 시행한 지 5년이 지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법이 처음에 시행될 때 김영란법이라고 해서 김영란 전 권익위원장께서 이 법의 초안을 제안을 하셨고 오랜 논의 끝에 이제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도 대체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처음 시행될 때는 3, 5, 10 그래서 식사는 3만 원, 그리고 선물은 5만 원, 경조사비 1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추후에 18년 초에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경조사비는 5만 원, 화환의 경우에는 10만 원까지 가능한데 경조사비와 화환을 함께 제공했을 경우에 공직자에게 제공했을 경우에는 총액이 10만 원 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의 경우에는 5만 원인데 농축수산물, 우리 농어업인을 고려를 해서 농축수산물의 경우에는 10만 원까지 허용되는 것으로 지금 개정이 되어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부정청탁을 금지하는 내용들도 이 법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또한 공직자의 외부 강의 수수료도 1시간에 40만 원 이상은 받을 수 없도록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알고 계시겠지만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금품 수수 금지, 아까 말씀드린 3만 원, 5만 원, 10만 원의 이 금지의 한도는 업무 관련성이 없는 경우에 해당되고요. 직무 관련성이 있는 경우에는 10,000원도 주고받을 수가 없는 그런 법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공공재정환수법입니다. 공공재정환수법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그 공공재정에 대한 부정 청구로 인해서 재정이 누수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제정이 되었고요. 비교적 최근에 제정되고 시행된 법입니다. 지난해 초에 2020년 1월 1일에 시행이 되었습니다. 이 법에 대해서는 감사실에서 추가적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릴 예정이라서 저는 간단하게 내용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법의 주요 내용은 부정이익, 즉 공공재정 부정취득을 한 그런 이익에 대해서 당연히 환수를 하는 것, 그리고 그 금액의 최대 5배 이르는 제재 부과금을 부과하는 것, 이것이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 부정청구를 신고한 분들에게는 그 신분을 보호하고 또 합당한 포상금을 지급하는 것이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해충돌 방지법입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은 아직 시행은 되지 않은 법인데요. 올해 5월 19일에 제정이 되었고 시행은 내년도 5월 19일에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 법은 공직자가 직무를 수행할 때 사적 이해관계와 관련되어서 공정하거나 청렴한 직무 수행이 저해 또는 그럴 우려가 있는 상황을 막기 위해서 10가지 행위 기준을 마련한 것인데요. 잘 아시다시피 LH 사태와 같은 공직자의 부정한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가 꾸준히 지속되고 있어서 이런 행위들을 막기 위해서 이러한 그 법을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정 후에 한 1년간의 시행까지 유예기한을 둠으로써 공직자의 부정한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행위를 막을 수 있는 사전 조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10가지 행위 기준은 사적 이해관계 신고, 이해관계자 신고, 또 직무 관련 부동산 보유 또는 매수 신고, 직무 관련자 거래 신고, 퇴직자에 대한 사적인 접촉 여부 신고, 또 직무와 관련한 외부 활동의 제한, 또 공공물품의 사적 사용 또는 그것을 통한 수익 취득의 금지, 또 직무상 비밀을 이용한 영리행위 금지, 또 민간 부문의 업무 활동을 내역을 제출하는 행위를 제한하는 것, 그리고 가족 채용을 제한하는 것, 그리고 수의계약, 경쟁 입찰이 아닌 수의계약의 체결을 제한하는 것, 이것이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의 적용 대상은 총 200만 명 정도가 되겠습니다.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 및 지방행정기관과 지방의회, 또 교육행정기관, 그리고 공직유관단체, 공직유관단체는 공공기관이 포함이 되는데요. 코이카도 공직유관단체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각급 국공립학교가 되겠습니다. 이 한 14,000여 개 정도 되는 이러한 기관에 근무하는 한 200여만 명의 공직자와 관련이 되어서 이들의 사적 이해관계가 이 법의 적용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 사적 이해관계라고 하면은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그 공직자와 개인적으로 맺고 있는 연고관계, 혈연, 지연, 학연, 혹은 직장에서의 그런 연, 그런 그 밖에 또 이와 비슷한 어떤 정치적, 종교적, 사회적 유대관계 등 이런 사적인 이런 관계, 또 그걸 통해서 사적을 이익을 또 얻을 수 있는 사람, 이런 경우가 다 사적인 이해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10가지 행위 기준은 크게 신고 제출 의무와 제한 금지 행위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신고 제출 의무는 왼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사적 이해관계자를 신고하고 또 그 이해관계자 업무상 관련되는 일이 없도록 소속기관에 회피 또는 기피를 신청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포함해서 또 신고하거나 또 자기의 그런 업무 민간 부분에서 활동한 내용을 제출한다거나 그런 내용들, 또 이미 기관에서 퇴직한 사람과의 사적 접촉을 신고한다거나 이런 의무들이 있는 것이고요. 이런 것들은 공직자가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되겠고, 오른쪽에 있는 제한금지 행위는 공직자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행위들이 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부분이 있어서 이런 내용들은 일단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이카의 청렴 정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코이카는 5개년 단위로 중장기 경영 목표를 작성을 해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코이카의 미션과 비전이 있습니다. 또 이 미션과 비전을 뒷받침하는 핵심 가치와 또 경영 방침이 있고요. 이러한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또 전략적인 방향과 또 2025년까지 달성한다는 저희 전략의 목표가 있습니다. 그 코이카의 중장기 경영 목표 중 그 ESG 중심 경영이라는 전략 방향에 보면 세 번째 그 윤리준법 그리고 혁신소통 경영 구현이라는 전략 과제가 있습니다. 코이카의 12개 전략 과제 중 하나로 윤리준법 경영을 구현하겠다라는 전략 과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 윤리준법 혁신소통 경영 구현이라는 저희의 과제는 또 세 개의 실행 과제로 나누어지는데요. 이 세 개의 실행 과제 중 첫 번째가 윤리준법, 청렴, 인권 경영을 안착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 실행 과제가 직접적으로 코이카의 청렴 정책과 연관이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의 청렴 정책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행이 되고 있는지 아까 말씀드린 우리나라의 그 청렴 관련 법률과 연관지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코이카의 윤리 청렴 정책을 총괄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지난 7월 26일 코이카의 하반기 직제 개편으로 신설이 된 그런 부서입니다.
그래서 저희 부서는 신설된 직후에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추진할 4대 과제를 제시를 하였고요. 저희 또 청렴 4대 과제를 제시하였고, 4대 과제 중 앞에 두 개는 이제 청렴 관련, 그리고 뒤에 두 개의 과제는 준법 관련으로 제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청렴하고 또 법을 잘 지키는 그런 기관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과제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까 설명을 드린 우리나라 청렴 법률과 관련한 코이카의 청렴 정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청탁금지법에서 소개를 드린 바와 같은 그런 그 금지 행위들이 발생했을 때 혹은 그러한 상황을 목격하였을 때는 신고 채널을 통해서 감사실이나 저희 윤리준법팀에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신고 채널 이메일은 clean@koica.go.kr 또는 compliance@koica.go.kr이 되겠고요. 사실 이 두 개의 메일은 그 신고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크게 구분 없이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공재정 환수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사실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예정이라서 저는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공재정환수법의 담당 부서는 먼저 감사실이고요. 이 감사실에서는 이 공공재정환수법과 관련된 가이드라인 제공하고 또 이것이 어떻게 적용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매년 2회에 걸쳐서 저희 기관이 공공재정환수법을 잘 이행하고 있는지를 자체적으로 점검을 하고 있고, 또 그 공공재정 환수와 관련한 내용들이 잘 적용이 되고 있는지 혹은 그러한 것 관련해서 비위행위 없는지에 대해서는 또 신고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해충돌 방지법에 대한 KOICA 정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해충돌 방지법과 관련된 KOICA 업무 흐름도를 좀 보시면 이해가 좀 쉬우실 텐데요. 이해충돌과 관련한 징후가 발생했을 때, 즉 본인이 인사이동을 했거나 혹은 본인의 신상의 변화가 생겼을 때, 예를 들면 결혼을 한다거나 했을 때 자신이 맡고 있는 그 업무와 사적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그런 그 내용들이 어떤 것인지 확인을 하고 이런 확인할 때는 이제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확인하고 또 그런 내용들을 직상위자, 그러니까 부서장 또는 이해충돌 방지에 관련한 담당관, 제가 되겠습니다. 그 윤리준법 팀장과 상담을 하고 또 그런 내용들을 신고하고 또 이것이 직무를 바로 회피해야 되는, 즉시 회피해야 되는 경우에는 직무 회피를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제 접수를 하고 또 기록을 관리를 한 후에 이런 것들을 그 이사장께, 저희 기관장인 이사장께 결과 보고를 하게 되고요. 이사장 판단하에 직무를 회피를 해야 된다. 즉 인사이동이 필요한 사항이다. 또는 직무를 계속 수행해도 무방하다. 불가피하게 직무를 계속 수행해야 된다. 이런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해충돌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관리 조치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이해충돌 확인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KOICA는 저희가 이해충돌 방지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을 지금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라인 내에 있는 자기 자가 점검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사전에 점검을 하고 그 내용들을 보고를 하고 또 업무를 지속하거나 인사이동 조치를 하거나 이런 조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직 이 법이 시행되기 전이지만 KOICA는 이 법이 시행되기 전이라도 KOICA 내에서 잘 이러한 입법의 취지를 살릴 수 있도록 조치를 사전에 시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이제 체크리스트, 아까 말씀드린 체크리스트가 되겠는데요. 실제로는 총 4단계에 걸쳐서 그 체크리스트로 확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총 4단계고 총 5페이지에 걸쳐서 확인을 하게 되었고요. 처음 단계에서는 이제 직무의 성격을 진단, 그 자신이 새롭게 맡게 된 직무가 이런 잠재적인 이해충돌의 가능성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개별 직무와 관련된 그런 그 직무 관련자가 어떤 그 성격인지를 그런 파악을 하는 그런 체크리스트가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총 2개의 체크리스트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확인해서 이 체크리스트에 서 그 이해 충돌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면 바로 상담 또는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럼 코이카의 사례를 한번, 이해충돌 방지법과 관련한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특히 그 시민사회 프로그램과 관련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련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CTS 와디즈 펀딩 연계 프로그램이 시행 중인데 직원의 경우에는 직접 투자가 가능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런데 직원 가족이 해당 펀딩을 하는 경우에도 행동강령이 위반이 되는지, 이에 대해서 나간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직무 관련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주식 등의 투자 금지 의무는 임직원에 한정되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타인에게 정보 제공을 통해서 투자를 돕는 행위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정보가 미공개 정보, 공개되어 있는 정보라면 임직원 윤리실천 규정 위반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본인이 투자를 할 수 없는 것은 당연하고요. 가족도 본인의 정보를 이용해서 투자를 하도록 도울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정보가 코이카 직원만이 알 수 있는 정보가 아니라 공개되어 있는 뉴스라든지 이런 형태로 공개되어 있는 정보라면 가족들이 투자를 하는 것은 무관하다, 이렇게 그 답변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질문도 그 유사한 그런 그 사례와 유사한 사례에서 나온 질문인데요. 온라인 투자 플랫폼 와디즈의 CTS 파트너 기술을 소개하고 투자자들로부터 투자 유치를 받을 계획이다. 이 과정에서 KOICA 직원들도 투자자로 참여할 수 있는데 와디즈 측으로부터 KOICA 직원 채권 우선 배당권을 부여받아도 되는지, 이게 공직자 윤리에 저촉되지 않는지, 이게 질문이고요. 답변으로는 임직원 윤리실천 규정 제24조에는 직무수행 중 알게 된 정보를 이용한 주식 등 거래 또는 투자를 할 수 없게 금지시켜 두었기 때문에 상기 직원의 투자 참여는 불가합니다. 또 직무와 관련한 타인의 기업에 대한 투자, 주식 채권 등의 구입 등은 영리행위로서 공무적 영리 업무 종사에 해당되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러한 행위들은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저희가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가 이제 이해충돌 방지에 해당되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어떤 공무와 사적 이익이 충돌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이카의 신고 채널은 기본적으로 대외적으로는 저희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회원으로 가입을 하신 후에 로그인을 하고 그리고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로그인 창이고요.
만약에 회원 가입이 안 돼 있으신 분은 이렇게 회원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인 어떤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 절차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회원이 되시면 이 KOICA 메인 메뉴 중에 고객과 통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에 보면 여기 그 KOICA 관련한 불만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개선 또는 뭐 애로사항 어떤 이런 내용들, 단순한 질의도 포함되고요. 이런 내용들을 신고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기 이 홈페이지에 신고할 경우에는 내용은 이제 본인이 비공개 처리를 할 수 있지만 제목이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도 좀 본인이 공개하는 것이 꺼려지는 사안이다라고 판단하시면 아까 제가 청탁금지법을 소개하면서 말씀드린 클린 코이카 또는 Compliance KOICA 메일로 신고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고 내용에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이든지 KOICA 직원과 관련된 비위행위 또는 신고가 필요한 사항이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 메일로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코이카의 청렴 관련 정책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